안녕하세요. 양우인입니다. 2020년 올해 가장 많이 변화되는 입시 제도는 첫 번째로 수능 과목 구조의 개편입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에서는 공통 과목을 배우고 고등학교 2학년, 3학년에서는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을 배우는 겁니다. 수험생들이 희망하는 각 대학교의 수능 선택 과목을 이 과목이 지정되어 있는지 그리고 가산점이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입시 전략을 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정시 선발 인원의 확대입니다. 기존에 우리가 수시 전형에서 문제점이 발생하다 보니까 정시 전형을 확대하였는데요. 교육부에서는 공정성 강화를 위해서 학생부 종합전형, 논술전형, 특목고 입학생 비율이 높은 상위권 대학의 정시 선발 비율을 확대 권고하였습니다. 거기에 대학들도 30-40% 이상 선발 규모를 확대하기로 하였고요. 세 번째로는 생활기록부 간소화, 기재분량 축소입니다. 기존의 방과후 활동이라든지 특기사항은 이제 기재하지 않고요. 자율동아리 활동도 1년에 1개, 그리고 수상 경력도 학기당 1건으로 축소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주요 대학교에서 정시 모집 군이 변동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고려대 연세대는 나군에서 가군으로, 서강대 이화여대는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되었고요. 상위권 대학을 중심으로 모집군이 변동되다 보니 수험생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대학교의 모집군과 주력 모집 단위의 이동 여부를 파악해서 대입 지원하기 바랍니다. 각 학교에 담당하시고 계시는 선생님들이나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이 공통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자면, 이 워낙 방대한 분량이다 보니까 공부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기출 문제를 통해 가지고 아니면 수능에 나왔던 문제들을 통해 가지고 전 분야를 파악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독서에서는 인문, 사회, 과학, 기술, 예술 등 다양한 영역에서 긴 지문으로 출제되기 때문에 글을 읽는 방법과 문제 접근 방법 등을 익히면서 접근하시고 고1 과정에서 이것이 습관화되어 있어야 돼요. 문학 부분은 작품 해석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문학은 어릴 때부터 많이 읽어두는 게 가장 좋고요. 언어와 매체는 문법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음운, 단어 문장, 문법 요소, 국어사 등 세분화되는 각 개념의 이해와 응용 문제로 접근하는 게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화법과 작문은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 문제 출제 유형을 다양하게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국어 공부는 어릴 때부터 많은 독서를 하시고 그리고 독서할 시간이 없으시다면 지금부터라도 교과서를 많이 읽어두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영어 과목은 이 부분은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 가지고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자기가 모의고사 6에서 9등급 사이에 기초가 많이 필요한 수험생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것은 단어입니다. 단어는 복습이 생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소리내서 말하면서 종이에 쓰면서 읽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4스킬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말하고 듣고 쓰고 읽기, 요 네 가지 단계. 이 방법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선교사 분들, 몰몬교 선교사 분들도 한국어를 처음 배울 때 많이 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잘 안 된다고 하시면 단어들을 많이 노출시키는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포스트잇이라든지 A4 용지에 자기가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를 써가지고 자기가 흔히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두는 겁니다. 그래서 자주 보게 되면 단어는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독해는 직독직해하는 방법을 먼저 연습을 하세요. 단어마다 바로 밑에 써가지고 그 문장이 어떻게 완성되어지는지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5등급에서 3등급 이 친구들은 기본적인 단어는 되기 때문에 독해에 대한 공부가 가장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문의 주제, 제목, 요지를 찾고 요약하면서 어법 파악 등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상당히 논리적인 글이어서 구조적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서론, 본론, 결론, 그리고 원인과 결과, 주제와 예시, 일화와 주제, 문제점과 해결책, 비교대조, 비교대조, 열거식, 이 방식을 이해하고 문장을 읽은 후에 그 다음 문장이 어떻게 예측되는가 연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1, 2등급 학생들은 이 학생들은 단어도 거의 다 외우고 있고요. 그리고 독해도 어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들은 실전 위주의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문제를 모의고사 기출문제들 아니면 수능 기출문제를 풀어보시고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 그것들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어법이라든지 빈칸 문제, 독해 문제, 문장 삽입 문제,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오답의 원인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출문제 풀이로 어떤 답이 함정인지 아니면 어떻게 고치면 오답이 정답이 되는지 분석하시고 다양한 소재들을 많이 읽으셔가지고 친숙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국어 비문학 공부를 추천을 드리는데요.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사회 현상들이나 그런 것들 많이 읽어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수학으로 넘어가는데요. 2022년 수학은 새로운 교육과정이 반영되는 첫 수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학 파트에서 가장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문, 이과 구분 없이 시작되는 첫 수능이다 보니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텐데요. 각 과목별로 공부하는, 그 파트별로 공부하는 방법은 수학 1에서는 이 부분은 세 파트로 나눠지게 됩니다. 지수와 로그, 삼각함수, 수열. 이 수학 1에서는 자주 출제되는 단어는 삼각함수의 그래프, 삼각함수의 활용, 그리고 등차 수열, 수열의 점화식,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많은 기존에 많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수학 2에서는 다항함수와 미적분과 관련된 문제들, 최고난도 22번을 포함해서 다수의 킬러 문항들이 이 파트에서 출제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산이 복잡한 문항보다는 학생들의 문제 해결력을 요하는 문항이 주로 출제되는데요.
많이 출제되는 단원은 다항함수의 미적분, 그리고 3차 함수의 성질 부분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 과목에서는 확률과 통계, 기하, 미적분 이 세 파트의 출제 난이도는 아무래도 새로운 시행이 되기 때문에 다른 선택 과목과의 유불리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난이도는 무난하게 출제될 것 같습니다. 확률과 통계는 심화 문항보다는 기본기에 충실한 문항 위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적분은 이 부분이 어려운 단원이지만 형평성 문제로 무난하게 출제될 것 같은데요. 미적분의 극대극소를 묻는 문항들 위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하는 계산력보다는 도형적인 감각이 중요한데요. 이 부분은 기출문제를 통해 가지고 유형별로 학습하시고, 최고 난도 문항은 평면 벡터의 성질과 공간 도형의 이면각, 정사영 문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최근 입시 트렌드는 첫 번째로 정시가 확대되었다는 거예요. 재학생들의 합격률은 수시 전형에서 높습니다. 그런데 정시가 확대되면서 이 N수생의 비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이 N수생들이 수능 상위 등급에서 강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학생들은 수시 6번, 정시 3번의 기회를 완벽하게 활용하는 것이 확실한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연계열의 강세입니다. 6월, 9월 모의평가에서 자연계열 학생들의 1등급 비율이 인문계열을 선택하는 학생들보다 훨씬 높게 나타났고요. 대학 입시에서 또 취업이 좀 더 수월한 이공계 계열의 인기도가 높아짐으로써 자연계열이 아무래도 강세를 이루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약학대학의 선발입니다. 기존에 약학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화학 분야에서 2년 동안 이수를 한 다음에 그 학생들이 편입학 시험을 쳐서 약학대학으로 갔었는데요. 이제는 약학대학에서 실질적으로 학생들을 선발한다는 겁니다. 기본 6년제로요. 최근에 이런 바뀐 것들이 있으니까 학생들도 입시를 준비할 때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질문 중에 하나. 같은 과를 이제 전형을 달리해서 지원하는 방법이 유리한 건지 궁금하고 갈팡질팡 하더라고요.
네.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각 대학교마다 입시 전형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준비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희망하고자 하는 대학의 입시 요강을 면밀하게 파악하시고 하셔서 거기에 맞게끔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합니다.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목표하는 대학이 이제 봉사활동을 크게 보진 않는데 꾸준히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해오던 봉사활동을 그만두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맞는 걸까요, 선생님?
선생님?
글쎄요, 그거는 각자 생각에 맡겨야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좋아서 하는 봉사활동인지 아니면 자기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봉사활동인지, 어쩔 수 없이 하는 활동이라면 그 시간에 공부를 하는 게 더 낫겠죠.
그렇고 혼자 공부하기 쉽지 않은 친구, 이 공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공부요. 공부하는 게 쉬운 일은 쉽지 않죠. 그런데 공부하는 습관을 미리미리 들여놓아야 됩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자기가 여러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공부하는 게 자기한테 맞다면 그렇게 해야 되고요. 자기 혼자만의 공부 습관을 가지고, 그리고 다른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변의 좀 전문가들한테 공부를 어떻게 해야 잘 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전수를 받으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고요. 공부의 정도는 없습니다. 어떻게 공부하는 걸 알았거든요. 가장 좋은 공부법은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겁니다. 100%, 120% 집중해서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고요. 그걸 듣고 그걸 잊어버리지 않을 동안 빨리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 기본적으로 기본에 충실해서 공부를 하면 충분히 한두 단계의 등급은 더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영주틴에이저 화이팅!